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이요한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오늘 다시 시작 5 다시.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부분은 요한복음 19장 1에서 16절까지입니다. 이 중 우리가 집중하기 원하는 구절은 바로 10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될 내용은 빌라도 법정에 서신 예수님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전날 밤 대제사장의 집들에서 밤새 신문을 받으신 후에 이제 극형을 내리기 원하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 로마 제국의 법정에 서게 되신 것입니다. 이 법정의 재판관 빌라도는 당시 유대 지역을 통치하고 있던 로마 제국의 총독이었습니다. 잘 알려진 대로 로마는 법의 나라답게 법적 절차와 합리적인 판단을 중시했지요. 그러한 제국의 총독이 보기에 예수님은 로마 제국을 위협하거나 민생에 심각한 위협을 끼친 사형수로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몇 번에 걸쳐서 신문하였지만 십자가형에 처해질 만큼의 범죄 사실이 소명되지 않은 것이지요. 그런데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 선동된 백성들의 성난 민심은 예수님에게 십자가를 구형할 것을 외치고 있었으며, 가뜩이나 늘 반란을 일삼고 반항적이었던 골칫거리 유대인들의 민심이 이와 같이 들끓는 것은 평안히 자기의 임기를 마치고 싶었을 빌라도에게 많은 고민을 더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한 고민 끝에 빌라도는 대세에 떠밀려 예수님에게 십자가형을 구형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요한복음 19장 1절로 16절의 말씀 전체가 그와 같은 내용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 속에서 오늘 우리가 집중하여 읽게 된 10절과 11절은 빌라도와 예수님 간의 짧지만 아주 의미심장한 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파워 게임입니다. 빌라도는 자신이 예수님의 생사여탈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빌라도에게는 그런 것 없다고 잘라 말씀하십니다. 대제국 로마 총독이지만 실상은 반란을 두려워하고 자신에게 일어날 수 있는 정치적, 사회적 불이익에 민감한 그의 처지를 여실히 폭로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자, 이 같은 내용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떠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세상에서 완전히 자유로운 사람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더 큰 권력과 부, 명예가 우리에게 더 완전한 자유를 줄 수 있다고 착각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법과 제도를 아무리 잘 만들어 놓아도 그것을 수행하고 적용하는 것이 사람인 이상 그것은 완전할 수 없습니다. 사람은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과 환경에서 완전히 자유로울 수 없기 때문입니다. 법과 합리성을 중시하는 로마인이자 당시 천하무적의 로마 군대를 대동한 권력자 빌라도 총독에게도 민심은 그렇게 두려운 것이었으며 자칫 자신이 원칙을 지켰을 때 잃을 수도 있는 자리와 편안함은 그렇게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그러한 두려움 속에서 이 법정은 진리를 포기하고 민심에 야합하여 그 목적과 기능을 상실한 공간이 되어버리고 만 것이지요. 이러한 모습이 오늘 본문 속에서 폭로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은 자신들만의 두려움과 속박 속에 살고 있으며 그 누구도 완전한 자유를 갖고 있진 못하다는 것이지요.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에게 자유를 줄 수 있다고 우리를 유혹하는 모든 것들의 유혹을 떨쳐버리고 도리어 이 빌라도의 법정에서 홀로 의연하고 평안하시며 누구의 눈치도 볼 것 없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 예수님께서 누리시는 평안으로 참 자유를 얻어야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 중에 얻게 된 응답을 종종 말씀드리는데요. 오늘 이 아침에도 이 말씀들, 이 응답들로 힘차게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세상에 두려워할 것이 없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세상에 두려워할 일 뿐입니다. 하나님께 무릎 꿇는 사람은 세상에 무릎 꿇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힘차게 시작하길 원합니다. 오늘 다시 시작! 오! 다시!